자, 여기는 그 가파른 곳에서 등판능력 테스트를 할 겁니다. 여기 남한산성의 그 망월사라는 절로 올라간 데인데요. 여기가 굉장히 가파르거든요. 참고로 어, 일부 하이브리드 모델이 여기를 못 올라갔어요. 이 정지 상태에서. 그래서 밑에서 탄력받고 해야 겨우 올라갔거든요. 한번 그러면 올뉴 케이쓰리는 과연 등판 능력이 어, 어떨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어, 시작. 네, 잘 올라갑니다. 보통 씨브이티가 효율성 때문에 토크 컨버터 개입을 크게 늦춰서 등판 능력이 좀 떨어진 경향이 있는데 이 차는 잘 올라가네요. 어, 지금 여기가 남한산성을 관통한 도로거든요. 여기가 그 중저속 와인딩 구간이 많고 또 예, 과속하지 말라고 방지턱이 많거든요. 어, 올뉴 케이쓰리 일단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반떼 에이디하고는 아반떼 에이디보다는 살짝 더 승차감이 단단한 것 같아요.
약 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.
이 뭐지, 상하 bouncing을 더 억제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 좀 있는데, 그렇다고 해서 뭐 아반떼 스포츠처럼 뭐 승차감을 뭐 해칠 정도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반떼 에이디 노멀보다는 조금 단단하고 아반떼 스포츠보다 확실히 부드럽고 그렇습니다.
잠시 후 교차로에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.
지금 여기 이렇게 요철 구간이 있는 도로에서는 어, 충격 흡수도 나쁘지 않아요.
세 번째 출구입니다.
물론 이 차가 일구육오일오, 그러니까 좀 편평비가 높은 타이어라서 아마 그럴 수 있겠는데, 전반적으로 서스펜 그렇, 그걸 감안해도 이, 이런 요철 구간에서는 괜찮아요. 충격 흡수도 좋고 뭐. 어, 지금 이제 남한산성에서 성남쪽으로 내려가는 가변 와인딩 도로인데요.
수도권 지진 테러를 중심 성남시입니다.
속도 한 사십 도 안 되는데도 막 속도를 내기 힘들 정도로 와인딩이 좀 거칩니다. 어, 일단 타이어가 일구육오일오에 그냥 그 오이엠 타이어라서 뭐 마른 놈은 접지력 뭐 그런 거는 절대 기대하면 안 되고요. 근데 좁은 타이어인데 감안하면은 이 좌우 롤링은 솔직히 별로 쏠린다는 느낌은 없어요. 의외로 승차감도 괜찮은데 이 좌우 롤링 쏠리는 느낌도 없고, 아 그러고 보니 그러면 그 아마 이 영상 보신 독자분들 이렇게 궁금할 거예요. 혹시 이거 메이커 시승차 아니냐 그러는데 이거 메이커 시승차 아니에요. 뭐 렌터카 회사에서 그냥 이거 그것도 하위 트림이거든요. 십오 인치면 보통 메이커에서 제공하는 시승차는 아시기, 대부분 아시겠지만 대부분 풀옵션입니다. 그리고 아반 이 올뉴 케이쓰리는, 올뉴 케이쓰리는 십칠 인치의 둘둘오 사오일칠 타이어가 장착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좁은, 좁고 작은 타이어로도 충분히 재미있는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. 브이디씨 개입도 나름 괜찮고요. 뭐 그렇다고 여기서 과속하라는 건 아니고요. 속도가 빨라 보여도 지금 뭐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. 아 그리고 그 브이디씨 개입이 상당히 자연스럽거든요. 저는 에이디는 조금 그 개입이 약간 불확실한 게 있는데 에이디 스포츠 말고 그냥 노멀 에이디요. 근데 이거는 정확하거든요. 그러니까 타이어가 skid면서 미끄러지면은 미끄러진 순간에 즉각 즉각 그 뭐지 너무 강하지도 너무 적, 너무 약하지도 않게 적당히 그 뭐지 브레, 브레이크를 제어를 합니다. 이게 브이디씨가 이게 어느 회사 건지는 좀 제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엔진룸에 만도는 아니고 이거 유럽 회사인 것 같은데 그 제가 지금 그 설명하다 보니까 까먹었네요. 아무튼 뭐 이제 차가 있으니까 더 이상 뭐
칠백 미터 앞 서울 방면 오른쪽.
이런 리뷰 영상은 무의미한 것 같고, 남한산성에서 짧게 짧게 이 winding을 해보니까 느낀 점이 뭐냐면, 서스펜션이 솔직히 아반떼 에이디랑 똑같을 거라 생각했는데 타보기 전에는 의외로 달라요. 차가 좀 그 휠베이스 같은데 더 길어지고 조금 더 무거워졌다고 알고 있거든요, 올뉴 케이쓰리가. 근데 이 서스펜션이 조금 더 단단하면서도 승차감을 해치지 않고 그 좌우 쏠림도 더 줄었어요, 오히려 아반떼 에이디보다.
약 삼백 미터 앞 서울 방면 오른쪽 방향.
어, 이거는 좀 칭찬해주고 싶고요. 엔진도 그렇고 이 서스펜션도 예전처럼 대충 만든 느낌이 없어요. 솔직히 제가 개, 기아차는 뭐 현대차랑 같은 형제 모델이긴 한데, 제가 기아차를 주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항상 뭐가 부족했어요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항상 뭐가 부족, 부족했어요. 뭐 소나타도 그렇고 케이파이브도 그렇고 이전에 그 뭐지 구형 케이쓰리하고 아반떼 뭐 엠디, 에이디랑 비교를 해, 해봐도 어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칠백 미터 앞 산성역 사거리에서 서울 복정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분명히 이 상품으로만 보면은 굉장히 메, 메리트가 있어요, 기아차. 그런데 막상 타보고 나면은 뭔가 좀 부족한데? 뭐 주행 성능, 승차감, 뭐 편의성 그런 것도 그런 거 다 해서요.
약 삼백 미터 앞 서울 복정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근데 뭐 일단 주행 성능만 보면은 아반떼 에이디 노멀하고 비교를 해도 크게 꿀리지 않거든요, 이 정도면. 솔직히 뭐 예전에 나던 뭐 구, 포르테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<laughs> 욕이 나와요, 솔직히. 같은 바디 아반떼 에이치랑 비교도 어이씨 너 이거 왜 이렇게 헐거워? 라는 생각이 딱 들 정도로. 그리고 뭐가 이렇게 엠디피에서 허접해? 물론 에이치디도 허접한데 포르테는 더했어요. 그나마 연비 하나는 좋다는 것 빼고는. 하기야 그 연비 좋다는 것도 지디아이 엔진에 국한된 거지, 그 지디아이 엔진도 좀 문제가 많죠 지금. 뭐 리콜해야 된다 말다. 그리고 구형 케이쓰리 같은 경우에도 어? 타보니까는 좋은데 아반떼 엠디보다는 확실히 나은데 했는데, 엠디가 그 구형 케이쓰리 같은 경우에는 나왔을 때 뭐였, 장점이 뭐였냐면 당시 아반떼 엠디 초기형 모델의 문제점이었던 fishtail 현상 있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 고속 주행 중에 핸들을 좌우로 틀면은 뒤가 접지력을 이끌고 그냥 확 사고가 돌거나 뭐 확 사고 나는 거, 그걸 좀 억제했었어요, 케이쓰리가. 근데 그것도 완전히 예방한 건 아니고 조금 더 나아진 정도였고, 개인적으로는 아반떼 엠디 십삼 년 팔월식에 나왔던 더 뉴 아반떼 있죠. 더 뉴 아반떼 엠디에서는 케이쓰리보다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을 했었을 정도였어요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더 안정적이고.
그리고 상품성도 그 당시 더 뉴 아반떼 엠디가 케이쓰리 구형보다 더 좋았고요.
약 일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.
물론 뭐 나중에 케이쓰리가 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좀 좋아지긴 했는데, 하필이면 또 그때는 아반떼 에이디가 나왔거든. 에이디가 나왔던 시기거든요. 솔직히 아반떼 에이디하고 그때 더 뉴 케이쓰리 페이스리프트 모델하고는 비교 안 될 정도로 아반떼 에이디가 나왔었어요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현행 아반떼 에이디랑 비교를 하면은 괜찮아요.
약 칠백 미터 앞 공정역 잠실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.
근데 문제는 뭐냐, 아반떼 에이디가 곧 페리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온다고 했죠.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 powertrain도 욕 나오는 지디아이가 아니고 요 스마트 스트림으로 바뀐다고 합니다. 아유, 그러면 또 고민이 되겠네요. 아무튼 어, 만약에 뭐 기아차 딜러분이 이거를 이 영상 볼, 보진 않겠지만 보시면은 아반떼 에이디 페리 전까지는 최대한 많이 팔게 노력 좀 해보세요. <laughs> 아반떼 페, 아반떼 페리 나오면은 또 이거 이 차 또 위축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스마트 스트림이 나온다고는 탑재되는 거 확실히 하니까 뭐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. 케이쓰리가. 뭐 협찬 받았더니 뭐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진짜 이거 제가 제 비용을 들여서 렌트카로 타본 거라서요. 네, 그러면 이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